자, 지금 <clears throat> 대한민국은 두 세력이 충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내일 내가 조중동에 돈 1억을 들여서 광고할 광고 내용이 역시 떴나? 광고 내용 안 떴나? 민정이한테 빨리 받아봐. 자, 결국 뭐냐? 이재명이가 주장하는 주한미군 철수, 연방제 통일, 대기업 해체의 세상에 살 것인가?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이 주장하는 자유통일, 그리고 G2 국가, 이러한 세상에 살 것인가? 국민들이여 결단을 내려라. 이게 내일 조중동의 전체 나갈 광고 내용입니다. 내용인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재명이가 주장하는 주한미군 철수, 연방제 통일, 대기업 해체, 그런 세상에 살고 싶어요? 그런 세상에 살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요. 손 들면 그건 정신병자지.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주장하는 자유통일, 자유통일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세계 G2 국가, 그러한 세상에 살고 싶으면 두 손 들고 만세. 지금 현 시점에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언문을 모든 언론들이 지금 가리고 있어요. 덮고 있어요. 왜? 이것을 들어버리면 국민들이 다 깨어나 버리니까. 그래서 모든 종편 KBS, MBC, SBS 하고 전체 이걸 덮으려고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라 그러냐? 계엄은 실패했다. 윤석열은 탄핵해야 된다. 이렇게 언론들이 보도하고 있어요. 절대로 여러분들은 사기를 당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국민혁명 의장으로서 이 사기를 당하는 전 국민의 40%도 이것도요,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너무 불쌍해서 제가 내일 조중동에 나오는 광고 먼저 여러분 보십시오. 자, 4.19 5.16 혁명으로 맞짱 뜨자. 이재명 주한미군 철수 연방제 통일 대기업 해체에 속아 북한처럼 될 것인가? 아니면 대한민국의 자유와 번영을 누리며 G2 국가로 갈 것인가? 토요일 날 총궐기로 윤석열을 지킵시다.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저는 광화문의 총사령관으로서 국민혁명의장으로서 제가 대국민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자, 호소문을 한번 띄워주시면 잘 들으시고 이것을 전 국민이 다 듣게 해야 됩니다. 사실 오늘까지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것도 2019년 6월 8일 날 내가 그때 한기총 현역 대표회장으로서 시국선언문을 발표한 것 때문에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었고 대한민국이 지금도 유지가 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생명이 다 끝나갔어요. 내가 볼 때. 이재명 이놈 때문에. 그래서 저는 반드시 대한민국을 북한에 넘겨줄 수 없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대국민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들어봐 주십시오. 이미 여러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들어간 사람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clears throat> 국민 여러분, 현재 대한민국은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모든 언론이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문을 숨기고 있습니다. 계엄은 무조건 잘못된 것이라고 국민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과연 그러할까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 원문을 들어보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이 한 연설입니다. 아까 영상 보신 그대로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대통령으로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민 여러분께 호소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 국회는 우리 정부 출범 이후 22건의 정부 관료 탄핵 소추를 발의하였으며 지난 6월 22대 국회 출범 이후에도 10명째 탄핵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것은 세계 어느 나라에도 유례가 없을 뿐 아니라 우리나라 건국 이후에도 전혀 유례가 없었던 상황입니다. 판사를 겁박하고 다수의 검사를 탄핵하는 등 사법부를 마비시키고 행안부 장관 탄핵, 방통위원장 탄핵, 감사위원장 탄핵, 국방부 장관 탄핵을 시도 등으로 행정부마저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국가 예산 처리도 국가 본질 기능과 마약 범죄 단속, 민생 치안 유지를 위한 모든 주요 예산을 전액, 빵입니다, 빵. 전액으로 삭감하여 국가 본질의 기능을 훼손하고 대한민국을 마약 천국, 민생 치안 공황 상태로 만들었으며, 민주당은 내년도에도 예산에서 재해대책, 예비비 1조 원, 아이들 돌봄 지원수당 384억 원, 청년 일자리, 심해 가스 개발 사업 등 4조 1천억을 삭감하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식물 대통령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죠. 심지어 군 초급 간부 봉급과 수당 인상, 당직 근무비 인상 등 군 간부 처우 개선 비조차 제동을 걸었습니다. 이러한 예산 폭거는 한마디로 대한민국 국가 재정을 농락하는 사건입니다. 예산까지도 오로지 정쟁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이러한 민주당의 입법 독재는 예산 탄핵까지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국정은 마비되고 국민들의 한숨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자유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짓밟고 헌법과 법에 의한 세워진 정당한 국가기관을 교란시키는 것으로서 내란을 획책하는 명백한 반국가 행위입니다. 국민의 삶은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탄핵과 특검, 야당 대표의 방탄으로 <clears throat> 국정이 마비 상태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국회는 범죄자 집단의 소굴이 되었고 입법 독재를 통해 국가의 사법, 행정 시스템을 마비시키고 자유민주주의의 체제를 전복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기반이 되어야 할 국회가 자유민주주의의 체제를 붕괴시키는 괴물이 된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당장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풍전등화의 운명에 처해 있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령을 선포합니다. 저는 이 비상계엄령을 통해 망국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자유대한민국을 재건하고 지켜낼 것입니다. 이를 위해 저는 지금까지 폐악질을 일삼은 망국의 원흉 반국가 세력을 반드시 척결하겠습니다. 이는 체제 정복을 노리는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부터 국민의 자유와 안전 그리고 국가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며 미래 세대에게 제대로 된 나라를 물려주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입니다. 저는 가능한 한 빠른 시간 내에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고 국가를 정상화시키겠습니다. 계엄 선포로 인해 자유 대한민국 헌법 가치를 믿고 따라주신 선량한 국민들께 다소의 불편이 있겠습니다마는 이러한 불편을 최소화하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조치는 자유 대한민국의 영속성을 위해 부득이할 것이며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책임과 기여를 다하는 대외정책 기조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대통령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믿고 신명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저를 믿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것이 대통령의 계엄 선언문입니다. 이 계엄 선언문은 세 가지 방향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건 저의 말입니다. 반국가 세력을 일시에 처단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할 당시 박헌영의 남로당 세력의 잔재가 확대되어 오늘날의 사태를 일으킨 원인이 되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4.19 혁명으로 반국가 세력이 제압되어 대한민국은 세계 경제 6위, 군사력 6위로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로 우뚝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을 추종하는 자들로 인해 주한미군을 철수하고 대한민국을 북한의 연방제로 넘기고 대기업을 해체하려고 하는 최악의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국방부 장관과 감사원장 등 대통령이 지목한 인사들을 다 탄핵하는 인류 역사상 전례가 없는 일이며 건국 이후에도 없었던 일을 국회가 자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예산 편성에 있어서 어린이 돌보미, 경찰 판공비, 군부대 하사관, 직업 군인들의 월급 상승 안을 전면 부정하고 빵으로, 빵입니다. 빵. 빵으로 처리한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 수사와 감사원, 감사 등 어떤 방법으로도 이를 해결할 수 없어 부분적 계엄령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을 북한에 넘길 수는 없습니다. 이번 토요일 오후 1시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에서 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광화문 광장으로 몰수히 모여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만약에 대한민국을 원치 않는 분들은 차라리 북한으로 가십시오. 이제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을 선택하는 세력과 북한을 선택하는 세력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4.19 혁명은 학생들이, 5.16 혁명은 군인들이 나섰던 것처럼 이제 우리는 광화문 광장에서 시민혁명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을 완성할 것이며 토요일 오후 1시까지 꼭 참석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국민혁명 의장 전광훈 목사 드림. 이 메시지를 여러분의 핸드폰으로 이미 벌써 다 쏘았습니다. 5,300만 국민들의 핸드폰으로 다 전달해 주시길 바랍니다. 딱 내용은 이겁니다. 북한에서 가서 살래? 아니면 자유 대한민국에서 살래? 딱 그겁니다. 이 국민들이 멍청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40%가 멍청해서 그 중에 주된 사람들이 뭐야? 개딸, 주사파, 종북, 그리고 좌파들. 나는 사람이 속아도 어떻게 그렇게 속을 수 있을까요? 그러므로 여러분과 저는 반드시 이번 토요일 날 국민혁명을 집행함으로 대한민국을 반드시 살려내야 되고, 최소한 이재명을 비롯하여 2만 명은 구속시켜버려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는 절대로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가 없어요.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국민혁명은 선포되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자, 이제 <clears throat> 여러분에게 한 가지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뭐냐 하면 지금 식사하는 중에 7가지의 그 서명의 첫째 자유일보입니다. 100% 자유일보에 다 한 달에 2만 원입니다. 이거 아니고 애국을 하겠다. 그건 여러분 애국이란 말 꺼내지도 마세요. 나머지는 돈 들지 않습니다. 7개 사안을 다 여러분 서명해 주시고 이미 서명하신 분 손 들어봐요. 예, 한 3분의 1은 서명했습니다. 만약에 식사 중에 여러분들에게 서명 용지를 나눠 드릴 텐데 이것을 안 하면 그냥 차라리 북한으로 가세요. 저는 이 시대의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내가 이랬더니 또 나한테 메시지 공격이 왔어요. 네 혼자만 선지자냐 이 개새끼야 또 이래. 내가 언제 나 혼자 선지자라 그랬어. 목회자들은 다 선지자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 나는요 조금 더 강한 선지자야. 강한 선지자. 여러분 꼭 저의 부탁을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